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백억 템 세팅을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메이플이 템 가격이 뉴비 친화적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템 세팅 난이도가 높지 않습니다. 이백만 지르면 진짜 해방하고 편하게 사냥 세팅까지 가능할 정도라서 적당히 하실 분들에게는 좋은 타이밍입니다. 하지만 제가 매번 말하지만 현금술보다는 게임을 먼저 아이템 버닝으로 즐기다가 메이플이 재밌다 싶으면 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템 버닝 템 세팅이 생각보다 좋기 때문에 시월 말까지는 즐기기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템 세팅을 할 때 어디에 메소를 많이 써야 하는지, 아니면 진짜 저렴하게 아이템 버닝급으로 템 세팅을 하려면 얼만큼 걸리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우선 무기는 아케인 십칠 성 레전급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공격력 마력 차이가 상당하기 때문에 아케인 십칠 성 레전급 이상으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가위 횟수가 낮을수록 교환되는 횟수가 낮기 때문에 보통은 가위 횟수가 오 회 이상인 템들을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해방을 노리는 분들이라면 조금 가위 횟수가 낮더라도 크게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보이는 급 정도면 가성비로 구매해도 됩니다. 대충 보공 삼십 퍼센트 한 줄이 십오억 하고 이렇게 가횟이 낮은데 보공이 두 줄이면 십팔억 정도로 팔리고 있는데 이건 그냥 가횟이 조금 낮더라도 가성비로 보공 두 줄 이상이 보이면 구매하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대충 이십억 정도는 아케인 십칠 성 무기에 준다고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아케인 무기는 고정이고 사 앱솔랩스 방어구로 가서 일아케인 사 앱솔로 가느냐와 사 아케인 방어구로 오 아케인으로 가느냐가 길이 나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자는 루타비스로 가는 것이 웬만하면 좋기 때문에 모자 상의 하의는 루타비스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앱솔은 루타비스 차이가 없지만 나중에 해방까지 하는 것을 생각하면 웬만하면 모자까지 루타비스로 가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해방 안 할 거면 본인이 하고 싶은 세트로 가시면 됩니다. 앱솔 사 세트는 신발, 장갑, 망토, 견장과 삼 루타비스는 모자, 상의 하의를 가고 앱솔 오 세트는 신발, 장갑, 망토, 견장, 모자, 이 루타비스는 상의, 하의를 세팅하는 세트 효과입니다. 결론적으로 세트 효과만 보면 아케인이 좋은 것이 팩트입니다. 사 앱솔 삼 루타비스 조합보다 오 아케인 삼 루타비스 조합이 공마력 칠십 정도로 세트 효과 차이부터 크게 나기 때문에 앱솔 세트는 볼 필요도 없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앱솔 사 세트는 신발, 장갑, 망토, 견장 삼 루타비스는 모자, 상의 하의, 오 아케인은 신발, 장갑, 망토, 견장, 무기 삼 루타비스는 모자, 상의 하의를 의미하는 세팅법입니다. 그러면 지금 아케인이 좋은데 앱솔은 왜 보여주는 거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일단 가격 차이가 너무 커서 백억 템 세팅에는 아케인이 적합하지 않습니다. 부위당 방어구가 이십억대라서 이걸 백억 템 세팅에 때려박으면 다른 부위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부위당 오억에서 칠억 정도로 하는 십칠 성 아케인 유니크 십오 퍼센트 공마 십 이상급으로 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때 또 궁금한 것이 생깁니다. 과연 부위당 얼마나 차이가 나길래 이 정도로 가격 차이가 나는지 궁금할 것 같습니다. 삼십 퍼센트 작이 되어 있는 비슷한 앱솔과 아케인 십칠 성 빵 스탯을 비교해보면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납니다. 주stat인 힘이 육십일 정도 차이가 나고 민첩이 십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공격력도 아케인이 팔 정도로 높기 때문에 생각보다 체급 차이가 있습니다. 대충 주stat만 살펴보고 주stat 삼 단 공마 일로 조금 타이트하게 가정해보면 공마 이십 정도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방어구 부위당 공마 이십팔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이때 견장은 별 차이가 없으니까 제외하고 봐도 삼 아케인이면 공마 팔십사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케인 템 세팅이 생각보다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적으로 바로 아케인으로 들어가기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앱솔랩스 십칠 성급으로 갔다가 나중에 여유되면 아케인으로 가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루타비스도 비슷하게 십칠 성 유니크 십오 퍼센트 공마 십 정도로 맞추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기 이십억 정도의 방어구가 대충 부위당 오억으로 빠진다고 하면 대충 삼십오억에서 사십억 정도가 듭니다. 그러면 이제 사십억 정도가 남는데요. 가장 궁금한 부분이 장신구가 될 것 같습니다. 장신구는 일단은 이벤트링으로 웬만큼 해결해야 합니다. 일 티어 링들은 스탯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세 개를 각각 받아주시면 됩니다. 같은 반지는 받을 수 없어서 실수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벤트링 레전 잠재 주문서를 받아서 이벤트링 전용 명장의 큐브를 주stat 이십일 퍼센트 정도로 돌리면 됩니다. 하이퍼 버닝 유저라면 이터널 플레임 링도 일 티어 스탯이라서 착용해서 유니크 상태로 주stat 십오 퍼센트 이상만 뽑아주시면 됩니다. 이벤트링 명장의 큐브를 동일하게 사용하면 됩니다. 주stat은 상태창에서 가장 높은 스탯을 의미합니다. 이때 하이퍼 버닝과 연동되는 아이템 버닝 유저라면 버닝월드에서 하이퍼 버닝을 시작하면 좋습니다. 보스 장신구가 자기 웬만큼 되어 있는 상태로 지급이 되기 때문에 아이템 버닝만 해도 웬만큼 템 세팅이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장신구 쪽은 이렇게 대충하고 앞에서 말한 방어구와 무기만 바꿔줘도 뉴비들이 할만한 템 세팅이 됩니다. 버닝월드에서 하이퍼 버닝을 할 경우에만 보스 장신구 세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반지, 얼굴 장식, 눈 장식, 벨트, 귀걸이를 십이 퍼센트 잠재로 영구 지급이 되기 때문에 하이퍼 버닝은 무조건 버닝월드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버닝월드에서 시작해도 요즘은 이백육십 전부 찍을 수 있고 보상도 훨씬 좋기 때문에 뉴비들은 버닝월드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아이템 버닝은 넥슨 아이디당 한 번만 받을 수 있어서 본캐에 신중하게 지급을 해주셔야 합니다. 혹시나 실수하셨다면 넥슨 아이디를 새롭게 파서 다시 아이템 버닝을 원하는 캐릭터에 지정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하이퍼 버닝 이백이십 레벨 보상은 도미네이터 펜던트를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뉴비들이 평생 쓰는 펜던트라서 꼭 무기 말고 펜던트를 받아주시면 좋습니다. 이것도 한번 받으면 하이퍼 버닝을 재지정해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세세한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재미유튜브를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남은 부위인 펜던트는 아이템 버닝이면 아카이럼을 그냥 잡기 때문에 아카이럼을 잡아서 나오는 메커네이터 펜던트를 활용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별표를 누르면 이벤트 창으로 갈 수 있고 여기서 티르노그 설계도를 들어가서 이벤트를 참여해서 이벤트 상점을 활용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시즌에는 챔피언 버닝으로 본캐와 부캐 두 개를 지정해서 엄청난 효율의 육성 아이템도 코인샵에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직작 난이도는 많이 낮은 편입니다. 둘 중에 아무 이벤트 코인샵에서 유니크 잠재 주문서를 사용하고 더블업 코인샵에서 장인의 큐브나 명장의 큐브로 주스탯 십오 퍼센트 이상만 뽑아서 대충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버닝월드에서 본섭으로 리프하셨다면 우선 트와일라이트 마크 얼굴 장식을 직작으로 만들어서 쓰면 됩니다. 이때 리프를 할 때는 스카니아 루나 엘리시움처럼 대도시 서버로 리프를 하시는 것이 주요 장비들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출석 보상으로 받는 백육십 제 십칠 성 주문서를 트와일라이트에 바르고 앞에서처럼 유니크 잠재 주문서를 바르고 장인의 큐브나 명장의 큐브로 주스탯 십오 퍼센트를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앞으로 이벤트를 하면서 나머지 여명의 가디언 엔젤링과 에스텔라 이어링을 십칠 성 주스탯 십오 퍼센트로 직작해서 껴주시면 됩니다. 이벤트 한 번당 십칠 성 주문서를 한 개 주니까 이벤트마다 한 부위씩 해결이 가능합니다. 이제 남은 부위는 엠블렘입니다. 유니크 잠재 주문서를 많이 주지만 우선적으로는 엠블렘에 발라주셔야 합니다. 이벤트로 받는 블랙 큐브를 전부 사용해서 공마력 십오 퍼센트 이상을 뽑거나 아니면 깜짝 등업을 노려보시면 됩니다. Additional epic 잠재 주문서도 엠블렘에 우선적으로 발라서 공마력 육 퍼센트 이상을 뽑아주면 됩니다. 이벤트 상점에 수상한 additional 큐브도 있으니까 그걸 구매해서 활용하면 됩니다. 이제 남은 사십억으로 보조무기를 찾으면 되는데요. 추천하는 방법은 대충 유니크 잠재 이상으로 보공 한 줄 정도 달린 거로 버티다가 나중에 돈을 좀 백억 외소 정도 모아서 레전급으로 맞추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십억 정도면 애매한 보조무기밖에 없어서 나중에 팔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물론 무한 교환이 가능한 부위라서 나중에 저렴하게 팔면 팔리니까 이건 개인의 재량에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백억 템 세팅을 오랜만에 정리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유지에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또 봐요.